예, 반갑습니다. 오늘 주일 오전 예배를 우리들이 실시간으로 하는데 실시간 하지 못해서 간략하게 설교 내용을 브리핑해서 업로드를 시키려고 합니다. 우리는 갈라디아서 2장 16절에서 계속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 2장 16절은 우리들이 신학 이해에서 아주 중요한 분기점에 있습니다. 그 분기점에서 우리들이 갈라디아 2장 16절을 좀 더 잘 이해해보자라는 관점에서 오랫동안 머물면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우들께서 잘 인내해 주시고 설교를 들어주셔서 어떻게 해야 될까 <laughs> 좀 죄송하기도 합니다만은 아무튼간에 이 갈라디아 2장 16절을 좀 더 체계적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2장 16절, 15절부터 약간 문제가 되죠. 그래서 왜냐하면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이러한 말부터 문맥적으로 의미적으로 명쾌하게 상통이 되는 그러한 의미 문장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16절이 우리 신학의 핵심 논제가 되어 있는, 우리 시대의 핵심 성경 논제가 이 갈라디아서 2장 16절이죠. 종교개혁 때는 갈라디아서에서 갖고 있는 칭의 문제, 그리고 로마서 1장 16절 17절에 있는 믿음으로 얻는 구원의 문제, 이러한 것이 종교개혁의 핵심이었고, 이제 지금 현재 1970년대부터 발생된 우리의 칭의 이해는 믿음의 성격에 대해서 규정하면서 지금 논란이 발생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성을 믿는다, 이러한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이러한 번역의 문제, 번역의 선택의 문제에 우리가 봉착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러한 그 문장을 명쾌하게 세우지 않는다면 신학의 변별을 하지 못하는 그러한 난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시대에 좀 더 명확하게 복음을 이해하고 성경을 해석할 수 있도록 우리들이 힘을 써야 할 그 성경 본문이 갈라디아서 2장 16절입니다. 근데 우리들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이 번역은 1960년대 번역이기 때문에 이제 70년대 이전의 번역들은 다 를 믿음으로 이렇게 이해되게끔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70년 이후에 새관점 학파 이후에 나온 번역들은 또 다른 게 이해하고 있는 것이 현재 신학의 트렌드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우리들이 잘 이해를 해야 하고, 우리들이 70년대 이전의 번역을 쓸 것이냐, 70년대 이후의 번역을 쓸 것이냐, 이러한 간략한 선택의 문제가 오게 되는데, 이 두 가지의 하나를 선택하는 것은 둘 다 좋다 이러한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분명히 하나는 심각한 문제가 발생한다, 이러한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톰 라이트의 글을 조금씩 읽고 있습니다만은 톰 라이트의 글의 매력적인 것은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지만 이것은 좀 더 좋다, 이러한 포용성에 톰 라이트의 글에 매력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진리의 관점에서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이것이 좀 더 좋지 않느냐, 이러한 제언은 상당히 좋지 않는 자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믿느냐, 이렇게 가장 우리들한테 도전이 되는 것은 신실성이란 말이 아닌 믿음, 의 믿음이냐 를 믿음이냐, 이 차이가 아주 심각한 도전에 있습니다. 저는 마틴 루터나 존 칼빈 때부터 믿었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이렇게 신앙이 이어지기를 바라는 그러한 목사입니다. 그런데 톰 라이트는 마틴 루터가 번역을 잘못했다, 시대적 렌즈로 성경 본문을 번역했다, 이러한 식으로 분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마틴 루터가 시대적 렌즈로 번역을 했다면 톰 라이트는 절대적 관점에서 성경을 번역하겠습니까? 우리는 모두 다 시대적에 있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그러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마틴 루터가 시대적 한계, 자기가 종교개혁을 돌파해야 되는 시대적 사명을 가지고 성경을 번역했다면 톰 라이트는 어떤 시대적 사명을 가지고 번역을 했을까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마틴 루터가 이 성경을 그렇게 시대적 관점으로 번역했다 하는데, 이 시대적 관점에서 번역한 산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를 얻는다, 이 번역은 마틴 루터의 번역이었을까요?
이것은 사도 바울, 사도 때부터 유지해왔던 그러한 교회의 기조입니다. 성경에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또 다른 말로는 주의 이름을 부르라, 이름을 부르라고 했지 않습니까? 또 다른 것은 믿음의 말씀을 들으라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대로 하는 것이 가장 좋죠. 주의 이름을 부르라, 믿음의 말씀을 들으라. 믿음의 말씀 위에는 율법으로도 아니고 믿음으로도 아니라 믿음의 말씀으로 들으라. 그리고 그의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 이것이 로마서 10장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마틴 루터가 번역할 때 시대적 한계를 가지고 번역을 했겠죠. 그러나 그 번역은 그 시대에만 제한된 그러한 요소가 아니라 1500년 동안 유지되었던 교회의 신앙이었다. 사도의 가르침이었다. 이것이 좀 더 정확하죠. 그리고 70년대에 와서 이것을 바꾸려고 하는 시도가 있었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좀 더 정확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께서 헬라어의 만능 박사님은 아니시죠. 그렇다면 톰 라이트도 헬라어의 만능 박사겠습니까? 똑같은 범인이고 똑같은 천재고 똑같은 죄인이라고 봐야 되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으로 이제 설교를 <laughs> 했었고, 저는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이고 예수의 이름을 전도하는 전도자라, 이러한 내용으로 설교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팁으로 우리들이 이제 justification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고, 이건 이제 우리 갈라디아 2장 16절에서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이것이 이제 의라고 하는 것이고, 이 의를 우리는 칭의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의롭게 부른다 이렇게 말하지만 상당히 의미적으로, 정확히 의미적으로 말하면 쉽지는 않습니다. 이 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의는 justify를 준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의는 이 의를 주십니다. 그래서 이 의와 이 의를 구분을 않고 사용하시는 거예요. 근데 갈라디아 2장 16절에서는 이 justification이라는 justify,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하는 칭의는 이걸 의에 전가할 때 의는 이 의가 옵니다. 하나님의 의, God 이렇게 해서 그러죠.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어휘를 정확하게 구분하지 않는 것이죠. 톰 라이트도 그러고 우리도 그러고 누구든지 이 두 개의 관계의 의를 하는데, 제가 구분할 때는 이 justify는 시작에 있고 이것은 과정과 종말에 있는 것으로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옛날에 뭐 처음 칭의와 마지막 칭의 이렇게 말씀하시는 신학자가 있었지 않습니까? 저도 이제 똑같이 말할 수 있죠. 처음 칭의는 이 justification을 가지만 마지막의 칭의는 이제 justification과 이 righteousness가 두 개가 같이 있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이 내재적 의, righteousness를 우리는 주장하지 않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죠. 우리가 주장할 수 있는 것은 나는 죄인의 계수이니 나를 떠나소서. 이런 말밖에 주님 앞에 할 수 없는 그러한 십자가의 죄인이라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루터의 십자가 신학이 상당히 우리들의 신학에 좀 처절하고 실존적이고 아주 실제적인 그러한 신앙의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칼빈에 와서는 이 의의 전가가 칼빈 와서는 의외로 더 강해졌어요. 십자가 신학이. 그래서 이제 이 의가 무엇인가를 연구를 하면서 이 의를 그리스도의 의라. 그래서 그리스도의 의가 내게 전가된다. 이러한 식으로 신학 이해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것도 뭐 믿음의 사람들이 이해를 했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리고 싶지 않지만 우리들의 그리스도인 교회의 주요 목적은 의의 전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에 있다. 주의 이름을 고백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의 이름을 전파하는 것에 있다. 이렇게 교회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것이 훨씬 더 사도행전적 교회에 부합되는 그러한 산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갈라디아 2장 16절에는 이 justify가 세 번 나오는데 다 율법으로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된다는 것을 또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들이 이제 또 갈라디아 2장 16절을 또 다음 주에도 설교를 할 예정인데 좀 더 깊게 또 좀 더 넓고 또 반복적으로 설교를 하고 저도 말을 하면서 생각하고 준비하면서 말하고 말하면서 생각하고 일종의 <laughs> 교학 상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면서 갈라디 2장 16절을 좀 더 깊게 이해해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갈라디아 2장 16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이것을 한번 깊게 생각해 보고 우리 번역에 되어진 번역이 최소한 1970년대까지는 유효하게 유지되었던 번역입니다. 그러나 이제 70년대 새관점 학파가 들어오면서 이 번역의 문제점을 제시했고, 지금 신약학계에서는 상당히 이 번역이 우호적으로 채용되고 있는 것으로 저는 알아요. 그러나 이제 새로운 이해가 좋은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새로운 이해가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또 주의할 것은 우리가 2000년 동안 해왔던 사물을 바꿀 때는 더 긴밀하게 주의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그것은 예수님을 대상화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너가 부를 이름이 무엇이냐 하면 그 대상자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꼭 이해를 해야 위기 때 너의 구주의 이름이 무엇이냐 했을 때 저는 주 예수가 나의 구주의 이름입니다. 이렇게 말하죠. 십자가에 달려 죽은 주님이 나의 구주이십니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그 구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훈련을 하는 것이 좀 더 모범적인 그리스도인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내용으로 오전에 설교를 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